예레미야 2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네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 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 가겠노라 하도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희 신들이 너희 성읍수와 같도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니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네가 두 손으로 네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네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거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 2장은 이스라엘의 죄상을 낱낱이 지적하면서 왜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됐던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성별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앗수르의 속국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배교의 결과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진단했던 이스라엘의 죄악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먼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8절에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착각을 가졌던 것이죠. 그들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었고요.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와 그리고 반석을 통해서 생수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늘 감사했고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겨워하는 복된 믿음의 모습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땅에서 농사지어 먹을 것을 거두고 쌓아두니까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듯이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대강 찾고요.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며 관리들은 아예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조차도 바알의 이름을 부르기에 급급합니다. 오늘 우리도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어느덧 우리의 삶이 또 평통하고 평안한 가운데 처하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지요. 이스라엘 민족의 죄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11절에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습니다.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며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라고 언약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더불어 언약 관계를 맺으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모든 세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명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의 관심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가나안 땅의 불신 족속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세속적인 것에 관심을 두고 이방인들처럼 육적인 욕구에 충만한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어느덧 그들은 이러한 안착된 생활 가운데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그들의 모습은 13절에 하나님을 외면하고 바알을 찾게 되죠. 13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생수의 근원 되시는 여호와를 버렸고요, 물을 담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팠습니다. 즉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러한 은혜를 잃어버리고 언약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대상이 아니라 근심의 대상으로 전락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성도, 사명을 잃어버린 성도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근심거리로 전락되어집니다. 오늘 이 아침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광야 어려운 생활을 거뜬히 이겼는데 그 믿음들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있는지요? 또한 사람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왔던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은 오늘 여전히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지요? 병든 믿음으로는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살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늘 기억하는 복된 믿음을 통해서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는 건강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어려운 시절 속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갔는데 어느덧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누리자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잊어버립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적 존재로서의 삶을 감당해 하나님 앞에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